박영탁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이자 파워풀한 가수이며 한국 음악 산업에서 강한 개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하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의 삶은 주목, 박수, 무대 위의 절정의 순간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강인한 모습 뒤에는 깊은 슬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치유되지 않는 상처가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단 하나의 사건에 국한되지 않고 예술을 정복하기 위한 그의 여정에서 겪은 일련의 부상과 희생에 있었습니다. 박영탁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나 열정이 아닌 삶입니다. 그는 자신의 시간, 노력, 영혼의 대부분을 음악에 바쳤지만 그 대가로 극도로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늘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예술가의 슬픔이지만 그 때문에 그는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합니다. 그의 예술 경력 초기에는 그는 셀 수 없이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는 한국 연예계에서 그다지 주목받지 못하는 시골 지역인 문경시 점촌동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다른 많은 사람들과 같은 유리한 조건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업계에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몇 년 동안 엄격한 훈련을 거쳐야 했고 미래에 대한 보장도 없이 며칠씩 힘들게 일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신의 노력이 보람을 얻고 있는지 궁금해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그를 가장 아프게 한 것은 청중의 건망증이었을 것이다. 예술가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실패가 아니라 잊혀지는 것입니다. 그가 눈부시게 빛났던 때도 있었지만 새로운 젊은 예술가들이 등장하기 전에 그의 이름이 점점 잊혀져가는 시기도 있었다. 그는 적응하고 새로운 방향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뒤처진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의 슬픔은 음악을 위해 희생한 데서도 비롯되었습니다. 성공을 이루기 위해 그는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물론 일반인이 쉽게 추구할 수 있는 개인적인 꿈까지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무대에 섰지만 불이 꺼지고 박수갈채가 잦아들면 텅 빈 방에 홀로 남아 자신의 공허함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박영탁은 그의 선수 생활 동안 성공과 실패를 모두 경험했다. 그는 정상에 있었고 어디서나 유명한 히트곡을 냈지만 다시 자기 자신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의 음악적 성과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기 위해 밤새도록 깨어 있었고 단 하나의 노래를 완성하기 위해 몇 달을 스튜디오에서 보내곤 했습니다. 그의 눈물은 실패 때문만은 아니었고 자신의 커리어 앞에서 무력감을 느꼈던 순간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가끔 자신이 걸어온 여정을 되돌아보며 이 모든 노력이 정말 가치 있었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는 한 번은 포기하고 싶었고 한 번은 무대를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지만 그럴 수 없었다. 아무리 고통스럽고 지치더라도 음악은 그를 계속 나아가게 하는 유일한 것이었고 그에게 여전히 삶의 의미를 느끼게 하는 유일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만족스럽지 못한 공연을 마치고 혼자 무대 뒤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불이 꺼지고 청중도 떠났고 그는 홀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음악에 열정적이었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젊은 시절의 꿈을 떠올리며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는 눈물을 닦고 일어나서 계속 걸었습니다. 박영탁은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여전히 노력을 멈추지 않는 예술가이다. 그는 예술이란 명예나 돈을 위한 경쟁이 아니라 헌신의 여정이라고 늘 믿었습니다. 그는 힘든 시간이 있을 것이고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계속 노래할 것이고 자신이 선택한 길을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그가 걸어온 여정을 돌이켜보면 그가 이룬 업적은 결코 쉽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다. 그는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고 너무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슬픈 때도 있었고 실망스러운 때도 있었지만 그는 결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그는 여전히 음악을 선택할 것이고 아무리 험난하더라도 여전히 이 길을 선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박영탁이 이룬 업적은 차트의 숫자나 권위 있는 상의 성과뿐만 아니라 청중의 마음에 남긴 깊은 인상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문경 점촌동에서 태어나 연예계에서 별다른 출발점도 없이 자란 소년이었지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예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가 항상 노력하는 것 중 하나는 청중의 인정입니다. 음악은 그의 열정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즉, 사람들과 소통하고 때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가치 있는 노래를 선보이기 위해 수년간 연습하고 작곡하고 공연했습니다. 그는 음악 산업에 입문했을 때 그저 평범한 아티스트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청중이 노래를 들을 때 가장 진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노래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나 가사가 아니라 그가 경험한 삶의 일부이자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단지 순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앞으로의 많은 세대가 그가 전달하는 가치를 여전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많은 성공을 거두었지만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박영탁에게 있어서 성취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 그는 항상 자신에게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다양한 음악 스타일로 도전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창작합니다. 그는 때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새로운 장르를 실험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좋은 반응을 얻지 못할지 알면서도 말입니다. 하지만 그는 예술에는 한계가 없으며 진정한 예술가란 안전지대를 벗어나 새로운 것을 탐구할 용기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그의 노래 중 하나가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했을 때였다. 그것은 단순한 이정표가 아니라 스튜디오에서 잠 못 이룬 밤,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무대에 섰던 시간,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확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 것은 순위가 아니라 청중, 즉 수년 동안 그와 함께 해온 사람들의 격려의 메시지와 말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룬 업적을 돌이켜보며 모든 업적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시간, 자유, 때로는 건강까지 팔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열정을 가지고 살고 있으며 가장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박영탁의 사랑과 결혼 역시 힘겨운 이야기다. 그는 예술가로서 끊임없이 압박감과 바쁜 일정, 끊임없는 투어에 직면해 있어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는 정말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무대에 섰지만 불이 꺼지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그는 혼자였습니다. 그는 진지한 연애를 했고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지만 결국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두지 못했습니다. 그는 직업에 헌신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모자랄 때가 있습니다. 약속을 놓치고 메시지를 답장하지 않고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점차 거리를 만들고 관계를 취약하게 만듭니다. 그는 언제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는 그 사람이 평생 그와 함께 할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화해할 수 없는 차이로 인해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았고 자신을 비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아무리 노력해도 붙잡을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아픈 것은 이별 자체가 아니라 사랑만으로는 두 사람을 함께 지낼 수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그는 혼자 앉아 사랑과 과거의 감정에 관해 쓴 노래를 듣던 밤도 있었습니다. 그는 행복했던 순간, 따뜻한 포옹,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는 인생이 항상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오고 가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가졌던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것뿐입니다. 그는 많은 사랑을 잃었지만 여전히 사랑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딘가에 자신을 기다리는 누군가가 있다고 믿는다. 자신을 이해하고 그의 모든 강점과 약점을 포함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줄 누군가가 말이다. 그리고 그날까지 그는 계속 살 것이고, 계속 사랑할 것이고, 계속 자신의 가장 진실한 감정에 대해 노래할 것입니다. 박영탁의 부는 그의 은행 계좌에 있는 돈이나 그가 소유한 고급 주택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가 평생 동안 쌓아온 것의 진정한 가치에서도 나옵니다. 그는 수년간 예술계에서 열심히 일한 결과 부동산, 음악 수익, 기타 투자 등 상당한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박영탁은 성공적인 아티스트로서 공연이나 음반 계약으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음악 저작권으로도 돈을 벌고 있다. 그가 작곡하고 공연한 노래는 그에게 명성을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안정적인 수입원을 제공해 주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그의 노래는 여전히 사랑받고 라디오와 TV쇼에서 계속 흘러나오고 있으며 그로 인해 그는 엄청난 재산을 벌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 외에도 부동산에도 투자한다. 그는 예술적 경력에는 기복이 있을 수 있고 튼튼한 재정적 기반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번 돈으로 서울의 고급 아파트를 여러 채 구매했고 다른 부동산 프로젝트에도 투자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더 이상 예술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재정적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박영탁은 본인의 연예기획사를 설립해 젊은 아티스트들을 지원하고 육성하고 있다. 이는 또 다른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에 기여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는 항상 젊은 재능들을 돕고, 젊은 재능들을 돕고.